여자 둘?
남자 하나?
스타트업의 생존 신고.
와! 노트북이 생겼네요.
네,
질문을 골라볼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우리 지난주에 했던 게 불안이었나요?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네.
그쵸. 여기서부터 이렇게구나.
편견 질문 뺄까요? 편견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다 말 못해.
어, 음,
어, 맞아. 편견 쉽지 않지. 편견이라고 인정하고 얘기하기도 쉽지 않아. 통제할 수 없는 일 받아들이기나
네.
칭찬을 잘 받아들이는 편인가요? 둘 중에 하나 할까요?
어, 그러면 오늘은 받아들이는 시리즈로 갑시다.
좋아요.
좋습니다.
칭찬을 잘 받아들이는 편인가요?
저 이거 잘 받아들이는 게 뭔지부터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칭찬 받았을 때 이렇게 뭔가
네. 어,
웃지?
우쭐해야지 잘 받아들이는 건지
아,
음,
사양 않으면 잘 받아들이는 거.
사양 아 아니에요가 안 나오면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넙죽.
어,
지금 <laughs> 넙죽 받는다.
어,
저 칭찬 잘 못 받아들이는 편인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유형도 있는 것 같아요. 잘 받을 수 있는 칭찬이 있는 반면 없는 칭찬이 있는 것 같아요.
오. 둘의 차이는 뭔 것 같아요?
제가 무안함을 이겨낼 수 있는 분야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아, 스스로 인정에 대한 얘기가 아니구나.
아, 네.
아, 아, 그렇구나.
그냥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내가 무안하면 아니라고 하는 것 같고, 안 무안하면 thank you 하는 것 같아요.
어, 동의가 아니구나.
네.
저는 오히려 동의하면 그냥 감사합니다가 되는 것 같고요.
아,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아니라고 하고.
아니라고 하고.
어, 너무 컴퓨터 같은데?
전 칭찬 받으면 다 감사하다고 하는 거 같아요. <laughs> 네.
잘 받아들이는.
근데 그런 경우는 없었어요. 칭찬을 해줬는데 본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
아,
스스로. 어, 난 그렇게 칭찬받을 정도는 아닌데? 라는 생각을 가졌던 적.
어,
있었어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그럴 때 되게 사양했던 것 같아요. 아, 막 아니라고 하고, 막 옛날에 많이 그랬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아, 어,
감사하다고 하고, 그 사양하는 거.
어.
저는 꿀이라고 생각해요.
꿀이요?
어, 나 칭찬 받을,
아, 아닌데?
아,
이 정도만 해도 칭찬이었어? 이런 느낌. 좀 뻔뻔한 편인가 봐요. 왜 저번엔 칭찬했는데 이번엔 안 해? 가 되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저, 저는 칭찬을 잘 갈취하는 편이라고 <laughs> 할게요.
어,
아, 저는 제가 동의할 수 없는데 칭찬을 받으면 그거를 오해라고 생각해요.
아,
맞아, 맞아.
나
그렇게
어,
아닌데?
생각했었다.
이렇게 오해하면 안 되는데?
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 정직한 사람들.
근데 그렇게 살아서 편한 것 같은데, 저는? 그러니까 그 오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이 잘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뭔가 그거에 부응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라. 근데 내가 이제 그 교정을 했으니 이제 내 책임은 아니다처럼 돼요.
아, 아,
뭐 <laughs> 책임을 따질 일은 아니지만
음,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 한국인들은 되게 잘 못 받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아니에요가 그냥 기본적으로 나오잖아요.
음,
음,
그걸로 받아들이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도 예전에 했었는데, 그건 내 몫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그러면은 잘 받아들이는 것 같거든요. 어때요? 이렇게 대응하는 사람이 잘 받아들이는 것 같나요?
아니, 아니요.
칭찬을?
<laughs> 내가 동의하는 거에 대한 건 너무 잘 받아들이니까.
이게 지금 칭찬, 동의하는 칭찬을 잘 받아들이는 편인가요가 아닌데.
그렇구나.
저 최근에 그런 거 생각났어요. 그런 사례.
오.
허씨가
아, 아, 저의
허씨의 사례.
얘기했지만, 허씨, 네, 허씨랑 저랑 같이 이제 주말에 풋살 나가잖아요.
사례요?
근데 다리가 아파서 못 하는데 나갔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왜 이렇게 막 고생하냐고, 막 책임감이 너무 강한 거 아니냐.
아, 지금 또 약간 화날 것 같아.
라는 이제 칭찬 같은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때, 아, 막 아니라고 <laughs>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서 그런 카테고리가 있는 것 같네요.
음. 아, 그냥 내가 선택해서 나가는 건데. 뭘 또,
책임감.
<laughs> 책임감씩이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때는.
어, 어, 어.
비동의하네요. 저 칭찬, 저도 동의하는 칭찬을 잘 받아들이는데, 비동의하는 거다. 아, 칭찬을 수학 100점 맞아서 잘했다.
아,
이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 사례를 들으니까 동의 비동의
아.
비동의.
만점입니다.
이런 질문이 나온 게, 저기 나오는 겸손 때문에 나온 질문이겠죠.
그래요?
음,
그러니까 아니에요라고 말하는 게 되게 미덕처럼 알려져 있었으니까.
맞아. 어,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아니에요라고 말을 하는 거지. 사실, 감사합니다.
어, 어, 그쵸.
일 수도 있는 거라서, 어, 그 한국인의 진짜 표현이
아, 어, 그쵸. 어,
음.
보통 그러니까.
열심히 부정하는 사람은 없네요.
아, 막,
열심히 했죠.
아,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동의하는데.
아, 모르죠. 그건 그 사람만 알 텐데.
아, <laughs> 긴데 아니라고는 못하겠어요, 저는.
어,
내가 스스로 칭찬받아 마땅해, 지금. 근데 막, 아니라고 할 수 있나? 있어요. 있을 수도 있죠.
어.
음, 어,
충분히 아니라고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칭찬받는다는 사실이 되게 갑자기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음, 어,
약간 쑥스럽다?
어.
이런 느낌이어서 저는 과거에 막 아니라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과거에.
어, 과거에. 지금은 좀 뻔뻔해졌어.
오, 다음 질문.
나를 칭찬하는 일과 남을 칭찬하는 일이 쉽지 않은데 그런 좋은 면을 주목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음. 정말 쉽지 않은 거죠, 사실.
음. 저는 조금 친한 사람들하고는 주로 이렇게 좋은 얘기만 하는 편이긴 한데, 잘 모르는 사람들은 <laughs> 거의 폭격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극명하게.
아, 그래요?
네. 근데 원래 좋은 면을 주목하면서 살라고는 하잖아요.
네.
귀여워하라고 하고. 그래 보겠습니다. 아, 참.
근데 저는 일단 주목을 안 하거든요.
좋기 이전에.
좋은 면이건 <laughs> 나쁜 면이건 이렇게 주목을 안
오,
아,
하고. 근데 이제 가까운 사람들이랑은 교류가 잦으니까 그냥 드러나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 직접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럴 때는 좋은 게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좋은 그 가까운 사람들한테.
음,
어, 가깝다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부류가 있는 것 같아요. 가깝지만 <laughs> 그렇게 그렇게 대화가 흘러가는 곳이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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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곳이 있고 친하면 다 좋은 면만 그러니까 뭔가 좋은 말만 하고 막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근데 아닌 그룹들이 조금씩 생각이 나가지고
아, 그러네.
<laughs> 그래서 정정했어요.
친하면이 아니라.
친한이 아니라.
아,
태도의 말을 들으니까 저도 정리가 됐는데, 친하고 안 친하고가 아니라 주목을 안 해서 안 친한 사람들이 저의 주목을 이끌 때가 이상한 행동을 할 때인 것 같아요.
음, 오,
음,
어.
오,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좋은 걸로 주목 끌기는 되게 쉽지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인 것 같아요.
음.
뭐 칭찬이나 좋은 말을 할 때가 말해주고 싶을 때인 것 같아요.
음,
뭔가, 이런 좋은 면이 있는데 스스로 몰라 보인다거나 아니면
음,
음,
안다 해도 그거보다 더 좋은 것 같아 라고 막 말해주고 싶을 때.
음,
음,
음.
어.
저는 말은 진짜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좋은 면을 보면, 와, 이러면 되게 좋다라고 생각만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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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그냥 그런 면들이 많으면 그냥 제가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랑 뭔가 말을 많이 한다거나
음, 음.
음.
자주 만난다거나 그냥 그렇게 드러나지 뭐 그 사람한테 뭔가 이렇게 얘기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멀어졌나? 그래서 많이 멀어졌다.
저는 많이 말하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이거 좋네요. 저거 좋네요.
그건
어?
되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이거 되게, 어떻게 이렇게 하셨어요?
칭찬이 아니잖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친구들한테도 되게 많이 하고.
그건 본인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냥 거의 칭찬, 아,
저 이 예시 들었는데 갑자기 생각난 게 키보드 너무 좋아요가 생각나.
아니, 그런 거 말고요.
아, 키보드 칭찬.
누구누구가 뭘 했는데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친구들한테도 엄청 많이 해요.
뭐요?
뭘요?
칭찬, 좋은 점? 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너무 좋다.
그거 아까 했던 말이잖아요.
이거밖에 안 하나 봐요. 그리고 저는 저를 칭찬도 잘해요. 소소한 걸로.
어.
<laughs> 소소한 걸로.
어떤 방식으로 하세요?
이거 잘했는데? 나 이전에는 이거 안 했는데 이번에 어떻게 이거 했지? 이런 거.
아, 스스로 상기하면서.
아,
네. 그러니까 스스로의 변화에 대해 주목해요.
아.
실제 육성으로도 하고 생각으로도 하고
어, 짱이다.
그리고 허씨한테도 하고.
어, 진짜.
아, 내가 바뀌었다.
허씨한테 네, 칭찬 여기에 제가 여기에 갈취하는 타입이에요.
어, 네. 얘 갈취하네.
나 이거 원래는 이랬는데 이걸 지금은 이렇게 했어. 나 변했지.
어, 나 변했지.
<laughs> 칭찬 요구.
어, 그렇네. 다른 사람들 답변도 한번 볼까요?
네.
어,
<laughs> 너무 웃기다. 앞에서는 아니에요라고 하지만 하루 종일 곱씹는 스타일입니다. 하루 종일 곱씹으신다니 너무 귀여우시네요.
엄청 칭찬이 이분에게는 효율적이네요.
음.
그러네요.
하나만 해도 하루 종일 기분이 좋은 거잖아요.
효율이요?
근데 저 말에서 느껴지는 게 뭔가 아니에요 하면서 얼굴에 이미 다 드러났을 것 같아. 되게 응, 이렇게
함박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러면서.
웃음, 함박 웃음.
전반적으로 다들 쑥스러워하네요.
음,
음.
저 잘 그 갈취할 때 마음이 딱 저거예요. 어? 나한테 그런 거, 그런 면이?
음.
몰랐던 내 모습을 발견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와, 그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구나.
네.
내가 인지를 못하고 있으면 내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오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그렇게 말함으로써 인지가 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받아들이면 감사합니다인데,
아,
음,
안 되면, 어, 나 아닌데? 이런
아,
음,
오히려 이렇게, 나도 그런 면이 있었어? 라는 생각은 잘 안 드는 것 같아요.
어.
그러려면 같은 얘기를 많이, 많이, 다양한 사람들한테 많이 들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무서운 문제.
모수의 문제예요. 다음 받아들임으로 넘어가 볼까요?
통제할 수 없는 일을 받아들이는 나만의 방법.
P와 J가 계획과 무계획이 아니라 <laughs> 그게 그거라던데요. 그 control freak이거나 아니면 그냥 자유분방하거나로 나뉘는 거래요.
음,
저는 통제할 수 있는 일을 잘 받아들이는 편이 아니에요. 저는.
음,
저도요. 진짜 계획 틀어졌을 때 너무 힘들어해서.
맞아요.
음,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너무 그거를 표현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막 짜증도 내고.
음,
이제 그래서 그거를 진짜 안 하려고 노력을 해서 지금은 약간 예전 정도는 아니다.
음,
음,
스트레스를 좀 안 받으려고 하죠.
음.
음,
저는 P지만 계획이 틀어지면 스트레스 받거든요. 근데 J들이 받는 스트레스만큼은 일단 아닌 것 같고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빨리 뭐 다르게 어떻게 하면 되지? 라는 생각이 한편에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 정도가 그만큼 이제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음,
거기까지 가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음.
아, 그러니까 확실히 다른가 봐요. 아, 이거 안 된다. 이대로 되면 좋은데? 아, 그럼 어떡하지? <laughs> 거의 바로 그게 되거든요.
아,
근데 전 통제할 수 없는 일도 그 다른 게 예를 들어서 여행이에요. 근데 여행이면 내가 예약을 하잖아요.
음,
근데 거기에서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예약은 내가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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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 스트레스를 더 받는 것 같아요. 예를 뭐 얘가 아닌데 <laughs> 제가 협업하고 있는 뭔가 거기서 일정이 밀렸어.
음,
이런 건 오히려 좀 스트레스가 덜한 것 같아요. 그런 거보단 내가 뭔가
음,
음,
액션을 딱 했는데 거기서 문제가 발생하면 더 심하고
음.
음,
그게 사실은 통제할 수 없는 일이 발생한 건데 내가 해서 사실은 통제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완전 반대의 상황에서 스트레스 받아요.
음,
음.
제가 뭘 하면, 아, 이거는 그냥 최선을 다했다. 끝. 근데 내가 뭘 어떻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이 너무 힘들어요.
아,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오히려 편한 거고.
어,
음, 음,
오히려 후회가 되죠. 내가 한 거에 대한 그런 거 있으면.
한 것에 대해서.
음.
그렇구나. 최근에 이사하는데 특히 이사는 모든 게 제 손 밖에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막 스트레스 받아 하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너는 CEO감이 아니다라며 저를 <laughs> 은퇴시켰거든요.
응당 CEO라면
<laughs> 그런 건 아무렇지도 않아야지.
안 해야지. 통제할 수 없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엄마 보고 있는데 그렇게 조롱하셔도 돼요?
사랑합니다.
<laughs>
크리스찬.
뭐가요?
생각났어요. 진짜 통제할 수 없는 일이 생기면 저 기도해요.
어, 그럼 받아들여져요?
오.
아니요, 받아들여지는 건 아니에요. 그냥 방법? 견디는 방법에 가깝네요. 어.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오늘의 질문들은 어떠셨나요? 받아들임 시리즈.
아니, 우리 구성을 바뀌고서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웃는 것 같아요. <laughs> 촬영하면서 깔깔거리는 게.
진짜.
어,
카드? 카드가 문제였어.
맞아. 그렇다면
아우트로를.
해봅시다.
다음 주에도
맞나요?
제발 와.
와!